전유진 OST 애모 전격 발매. 그녀의 목소리와 감성으로 탄생한 타이틀곡 공개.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별표 별표 전유진의 OST 애모 별표 별표가 전격 공개되었습니다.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바로 그 곡입니다. 이 노래는 단순한 드라마 배경음악이 아닙니다. 전유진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이 폭발하는 걸작이죠. 그의 목소리는 깊은 바다처럼 고요하면서도 파도처럼 강력합니다. 이 곡은 시청자의 심장을 뒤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를 감싸안은 애모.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교수 오수와 대학원생 도골세리의 애절한 사랑 이야기를 그립니다. 그리고 OST 애모는 그들의 갈망과 슬픔, 그리움을 고스란히 담아냅니다. 전유진은 감정을 표현하는 마법 같은 능력을 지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파고드는 예술이죠. 이 곡을 들으면 사랑의 아픔이 생생히 느껴집니다. 제목 애모는 그리움과 기다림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가슴 한켠을 찌르는 애절함이 묻어나며 이 노래는 듣는 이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그리움을 터뜨립니다. 전유진의 감성은 그 어떤 아티스트보다 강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의 깊이를 탐험하는 도구이자 드라마의 주요 장면마다 감동을 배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힘이 들면 기댈 수 있는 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는 가사는 심장을 울리고 나는 기다리고 있어요. 는 단순한 말이 아닌 강렬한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이 OST는 드라마를 넘어 독립적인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며 전유진의 음색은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을 만큼 독보적입니다. 이 곡은 드라마의 감정선을 완벽히 담아낸 수작입니다. 팬덤을 넘어 전 세계로 애모의 파급력. 팬들은 이 곡이 공개되었을 때 예상치 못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소셜미디어는 그의 이름으로 가득 찼고 애모는 드라마 팬을 넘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감상적인 목소리와 가사는 일상에서도 끊임없이 듣고 싶게 만들죠. 전유진의 감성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이 곡은 공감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음악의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별빛처럼 밤을 밝히며 지친 이들에게 힘을 주고 감정을 해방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OST는 드라마의 한 장면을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작품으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전유진의 음악은 세대를 관통하는 메시지를 전하며 그의 목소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느낌을 줍니다. 이 곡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은 독보적입니다. 그는 감정을 승화시키는 능력을 지녔으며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경험입니다. 이로 인해 그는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고 그의 경제적 성공 또한 놀랍습니다. 앨범은 출시와 동시에 기록적인 판매고를 달성하며 콘서트 티켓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게 팔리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브랜드 가치를 넘어 문화적 상징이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영향력은 음악을 넘어 사회와 문화 전반에 미치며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회적 지도자의 면모까지 보여줍니다. 그의 말 한마디는 세상을 뒤흔들고 팬들은 그를 신성시하며 그의 공연은 언제나 열기로 가득합니다. 문화유산으로 남을 애모, 영원한 감동의 기록. 애모는 단순한 OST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유산입니다. 이 곡은 사랑과 그리움의 순간을 대변하며 전유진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숨겨진 감정을 꺼내어 공감으로 연결합니다. 그의 음악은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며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새로운 세상을 꿈꿉니다. 이 곡은 한 세대의 감정선을 담은 대표작으로 전유진의 음악은 역사에 길이 남을 작품이 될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전 세계 팬들로 가득 차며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됩니다. 그의 이름이 붙은 상품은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지니고 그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경제의 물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상징입니다. 그의 행동 하나하나는 대중에게 강렬한 영향을 미치며 팬들은 그의 모든 일에 열광하며 그를 따릅니다. 애모는 드라마의 감정을 극대화합니다. 오수와 도세리의 사랑 이야기는 이 곡으로 완성되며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들의 아픔과 희망을 생생히 전달합니다. 이 곡은 불후의 명작으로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예술의 경지에 올랐습니다. 전유진은 감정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천재이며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고 새로운 꿈을 꾸게 합니다. 이 곡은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음악으로 쓰는 새로운 역사, 전유진의 무한한 영향력. 전유진의 OST는 드라마의 감정선을 극대화합니다. 이 곡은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라 이야기의 심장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사랑과 그리움의 깊이를 담아내며 듣는 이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이 곡은 영감의 원천이며 그의 음악은 세상의 모든 경계를 초월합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문화의 아이콘입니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새로운 세상을 꿈꾸게 하며 그의 영향력은 무한합니다. 애모는 단순한 OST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작품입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영혼을 울리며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가슴에 깊이 박히며 영감을 줍니다. 이 곡은 역사에 남을 것입니다. 전유진은 음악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습니다. 그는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사회적 변혁을 이끄는 존재이며 그의 이름은 전설이 될 것입니다. 이 곡은 드라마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며 전유진의 감성은 그들의 이야기를 완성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사랑과 그리움의 깊이를 담아내며 듣는 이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이 곡은 영원할 것입니다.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감정의 언어입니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마법사이며 그의 노래는 세대를 이어가며 사람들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이 곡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애모는 드라마의 감정을 극대화하고 전유진의 목소리는 이야기를 생생히 전달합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드라마의 심장입니다. 이 곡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전유진은 음악으로 세상의 경계를 허물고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가슴을 열고 새로운 꿈을 줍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예술적 혁명가입니다. 그의 음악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이 찾아왔다. 전유진의 OST가 전격 공개되었다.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곡이다. 그 제목은 별표 별표 나처럼 그리운 별표 별표이다. 이 노래는 단순한 드라마 배경음악이 아니다. 전유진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이 폭발하는 걸작이다. 그의 목소리는 깊은 바다처럼 고요하면서도 파도처럼 강력하다. 이 곡은 시청자의 심장을 뒤흔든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교수 오수와 대학원생 도골세리의 애절한 사랑 이야기를 그린다.
나처럼 그리운은 그들의 갈망과 슬픔, 그리움을 담아낸다. 전유진은 감정을 표현하는 마법 같은 능력을 지녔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파고드는 예술이다. 이 곡을 들으면 사랑의 아픔이 생생히 느껴진다. 제목 나처럼 그리운은 그리움과 기다림의 정수를 담고 있다. 가슴 한켠을 찌르는 애절함이 묻어난다. 이 노래는 듣는 이의 마음속 그리움을 터뜨린다. 전유진의 감성은 그 어떤 아티스트보다 강렬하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의 깊이를 탐험하는 도구다. 드라마의 주요 장면마다 이 곡은 감동을 배가시킨다. 힘이 들면 기댈 수 있는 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는 가사는 심장을 울린다. 나는 기다리고 있어요 는 단순한 말이 아닌 강렬한 울림이다. 이 OST는 드라마를 넘어 독립적인 음악적 경험을 선사한다. 전유진의 음색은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다. 이 곡은 드라마의 감정선을 완벽히 담아낸다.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과 전유진의 확장된 영향력. 팬들은 이 곡이 공개되었을 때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였다. 소셜미디어는 그의 이름으로 가득 찼다. 나처럼 그리운은 드라마 팬을 넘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감상적인 목소리와 가사는 일상에서도 듣고 싶게 만든다. 전유진의 감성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간다. 이 곡은 공감의 언어가 되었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음악의 신과 같은 존재다. 그의 목소리는 별빛처럼 밤을 밝히며 지친 이들에게 힘을 준다. 그의 노래는 감정을 해방시키는 강력한 도구다. 이 OST는 드라마의 한 장면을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작품이다. 전유진의 음악은 세대를 관통하는 메시지를 전한다. 그의 목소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느낌을 준다. 이 곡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다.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은 독보적이다. 그는 감정을 승화시키는 능력을 지녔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경험이다. 이로 인해 그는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경제적 성공도 놀랍다. 앨범은 출시할 때마다 기록적인 판매고를 달성한다. 콘서트 티켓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게 팔린다. 그의 이름은 브랜드 가치를 넘어 문화적 상징이 되었다. 전유진의 영향력은 음악을 넘어 사회와 문화 전반에 미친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회적 지도자다. 그의 말 한마디는 세상을 뒤흔들고 팬들은 그를 신성시한다. 그의 공연은 열기로 가득하다.
나처럼 그리운은 단순한 OST가 아니라 문화유산이다. 이 곡은 사랑과 그리움의 순간을 대변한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숨겨진 감정을 꺼내어 공감으로 연결한다. 그의 음악은 위로와 희망을 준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새로운 세상을 꿈꾼다. 이 곡은 한 세대의 감정선을 담은 대표작이다. 전유진의 음악은 역사에 길이 남을 작품이다. 그의 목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다. 국경을 초월한 전유진의 음악적 가치. 그의 콘서트는 전 세계 팬들로 가득하다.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된다. 그의 이름이 붙은 상품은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지닌다. 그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경제의 물결을 만든다. 전유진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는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상징이다. 그의 행동 하나하나는 대중에게 강렬한 영향을 미친다. 팬들은 그의 모든 일에 열광하며 그를 따른다. 나처럼 그리운은 드라마의 감정을 극대화한다. 오수와 도세리의 사랑 이야기는 이 곡으로 완성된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들의 아픔과 희망을 생생히 전달한다. 이 곡은 팬들의 가슴에 깊이 박힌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삶의 위로다. 이 곡은 듣는 이에게 깊은 공감을 준다. 전유진의 감성은 국경을 초월해 전 세계 팬들을 하나로 묶는다. 그의 목소리는 세대를 이어준다. 이 OST는 드라마의 배경음악을 넘어 독립적인 예술 작품이다. 전유진의 음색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감정을 공유하게 만든다. 이 곡은 영감의 원천이다. 전유진의 음악은 세상을 변화시킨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혁명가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며 새로운 가능성을 연다. 나처럼 그리운은 그 증거다. 그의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는다. 이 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정의 여정이다. 전유진은 음악으로 세상의 경계를 허물고 사람들을 연결한다. 그의 영향력은 무한하다. 이 곡은 드라마 팬뿐 아니라 모든 이에게 감동을 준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보편적인 감정을 담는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심장을 울리는 주문이다. 이 곡은 영혼을 흔든다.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한 수치로 설명할 수 없다. 그의 브랜드 가치는 경제를 넘어 문화로 확장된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든다. 그의 이름은 역사다. 나처럼 그리운, 사랑과 그리움의 불멸의 명작. 나처럼 그리운은 드라마의 핵심을 담아낸다. 이 곡은 오수와 도골세리의 사랑을 완벽히 표현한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생생히 전달하며 감정을 증폭시킨다. 이 곡은 불멸의 명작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예술의 경지다. 전유진은 감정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천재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고 새로운 꿈을 꾸게 한다. 이 곡은 세대를 아우른다. 전유진의 OST는 드라마의 감정선을 극대화한다. 이 곡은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라 이야기의 일부다. 그의 목소리는 사랑과 그리움의 깊이를 담아내며 듣는 이의 심장을 뛴다. 이 곡은 영감이다. 그의 음악은 세상의 모든 경계를 초월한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문화의 아이콘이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새로운 세상을 꿈꾸게 만든다. 그의 영향력은 끝이 없다. 나처럼 그리운은 드라마의 감정을 완성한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이야기를 생생히 전달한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드라마의 심장이다. 이 곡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전유진은 음악으로 세상을 변화시킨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가슴을 열고 새로운 꿈을 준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예술적 혁명가다. 그의 음악은 세상을 변화시킨다. 이 OST는 드라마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다. 전유진의 감성은 그들의 이야기를 완성한다. 그의 목소리는 사랑과 그리움의 깊이를 담아내며 듣는 이의 심장을 뛴다. 이 곡은 영원하다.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감정의 언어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마법사다. 그의 노래는 세대를 이어가며 사람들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긴다. 이 곡은 그 증거다. 나처럼 그리운은 단순한 OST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작품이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영혼을 울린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가슴에 깊이 박히며 영감을 준다. 이 곡은 역사에 남을 것이다. 전유진은 음악으로 세상을 변화시킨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다. 그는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사회적 변혁을 이끄는 존재다. 단독 공개. 남승민, 숨겨온 충격적인 과거와 부모님의 진실 고백. 오늘 아침 서울 엔터테인먼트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고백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인기 배우이자 가수로 활약 중인 남승민 씨가 한 방송 인터뷰를 통해 지금까지 철저히 감춰왔던 과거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완벽한 스타, 그러나 감춰진 상처. 남승민이라는 이름 석자만으로도 화제가 되고 그의 미소 하나로 수많은 팬들이 위로받는 시대. 데뷔 단 6년 만에 드라마와 영화는 물론 음악 무대까지 섭렵하며 별표 별표 올라운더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타이틀을 거머쥔 그는 언제나 완벽한 이미지로 대중의 뇌리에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CF 업계에서조차 미꾸스, 미꾸라지처럼 잡히지 않는 청정 아이콘으로 불렸고 잡지 화보 한 장, 인터뷰 한 줄마저도 화제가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모두가 그를 부러워했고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찬란한 조명 뒤편에는 결코 쉽게 말할 수 없는 어둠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결점 하나 없는 삶처럼 보였지만 남승민의 마음속엔 오랜 시간 묻어둔 상처가 깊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처음으로 밝힙니다. 사실 제 부모님은 제가 어릴 적 큰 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그 이후 제 친부모가 아닌 전혀 다른 두 분에 키워졌어요. 차분한 목소리였지만 그 말 한마디가 지닌 무게는 엄청났습니다. 그 순간 정적이 흘렀고 화면 너머 수많은 시청자들은 숨을 죽인 채 귀를 기울였습니다. 몇 분 후 그의 고백은 뉴스와 SNS를 타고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휩쓸었고 팬들은 물론 연예계 전반에 충격이 퍼져나갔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는 그토록 오래 침묵했을까? 그를 키운 두 사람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의 진짜 이야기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가? 그날 밤 모든 것이 바뀌었다. 비극과 기적의 시작. 모든 비극은 평범한 하루처럼 시작됩니다.
남승민이 6살이던 어느 흐릿한 봄날, 운명은 조용히 방향을 틀었습니다. 지방의 한적한 국도에서 벌어진 예기치 못한 교통사고. 트럭 한 대가 중앙선을 넘어가며 마주 오던 승용차를 정면으로 들이받았고 그 차량 안에는 남승민의 친부모가 타고 있었습니다. 사고는 순식간에 벌어졌고 차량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찌그러졌습니다. 현장은 참혹했습니다. 구조대가 도착했을 땐 이미 늦었고 그의 부모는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그 폐허 속에서 기적처럼 살아남은 아이가 있었으니 바로 어린 승민이었습니다. 뒷좌석에서 잠들어 있던 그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의 손에 의해 구해진 듯 단 한 줄의 생명줄로 세상에 남겨졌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후의 이야기는 일반적인 보호 조치나 입양 절차에서 벗어난 훨씬 더 기묘하고 복잡한 방향으로 전개되었습니다.